우리는 젊었을 때 우열로 미래를 예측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시간은 노력과 열정과 같이 작용하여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젊었을 때의 우열로 미래를 점치기는 어렵다. 이 세상을 움직이고 이끌어가는 사람은 천부적인 재능을 타고난 사람들이 아니라 성실하고 목적의식이 뚜렷하며 불굴의 근면정신을 지닌 사람들입니다. 뉴턴이 학교를 다녔을 때의 성적은 꼴찌에서 두 번째였습니다. 한 번은 뉴턴보다 공부를 잘하는 소년이 뉴턴을 발로 찬 일이 있었는데 이때 이 열등생은 용기를 내어 싸워서 그를 때려 눕히고 말았습니다. 이때부터 뉴턴은 굳은 의지를 품고 열심히 공부하여 마침내 자기 반에서 1등을 하는 학생이 되었습니다. 만년에 학문을 시작한 인물들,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배움에는 늦음이 없다라는 말의 진실성을 증명하기에 그 밖에도 많은 유명한 사람들의 이름을 들 수 있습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시작하려는 결심이 굳으면 많은 발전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프랭클린은 50살이 넘어 박물학 연구를 시작했고 보카치오가 글을 쓰기 시작한 것은 35살 때였습니다. 제임스 와트도 마찬가지로 글래스고에서 도구 제작업을 하면서 여러 나라의 귀중한 기계학 책들을 정독하기 위해 프랑스어, 독일어 그리고 이탈리아어를 공부했습니다. 핸델은 48이 되어서 위대한 작품을 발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밖에도 비교적 늦은 나이에 완전히 새로운 길을 걷기 시작하여 성공적으로 공부를 해낸 사람들의 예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무기력하고 게으른 사람만이 난 너무 늙어서 아무것도 배울 수 없어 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말과 행동은 반드시 미래와 관련이 있다. 사람의 모든 말과 행동이 반드시 알 수 없는 결과를 수반하게 된다는 생각에는 뭔가 엄숙하고 경외할 만한 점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어느 정도는 우리 생활에 감화를 주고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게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인간의 말과 행동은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비록 그 결실을 지켜보지 못한다 하더라도 어떻게든 살아있게 마련이니 아무리 하찮은 사람의 행동이라도 사람들의 생활에 영향을 끼치게 마련입니다. 인간의 영혼 또한 죽지 않고 우리 가운데 영원히 살아 움직입니다. 이승에서도 인간의 생명에는 불멸의 요소가 깃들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사는 사람은 누구든 홀로 살 수 없으며 이러저러한 행위로 그 순간부터 영원히 인간의 선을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현재는 과거에 뿌리를 두고 있으며 우리 조상들의 생활과 모범이 아직도 우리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일상 행동으로 앞날의 상태와 성격을 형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현대에 살고 있는 인간은 지난 세대의 문화에 의해 형성되고 숙성된 열매이며 아득히 먼 과거와 훨씬 앞의 미래를 행동과 모범을 통해 연결시키는 자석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행위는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비록 그 육체는 죽어 흙과 공기로 변해도 그 행동은 좋든 나쁘든 반드시 거기에 상응하는 열매를 맺어 다가오는 세대에 영향을 미칩니다. 바로 이 중요하고도 엄숙한 사실 속에 인간 존재의 크나큰 책임과 위험이 있는 것입니다. 원하면 반드시 얻는다.
의지만 있으면 사람은 자신이 결정한 대로 목표를 이루고 자신이 바라는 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어느 성자는 입버릇처럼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원하면 어떤 것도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의지의 힘이 신의 힘과 이어지면 지극히 큰 힘이 됩니다. 마음으로 진지하고 간절하게 원하면 모든 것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나 겸손과 인내, 절도와 관대함을 지니려고 노력하지 않는다면 무엇을 원해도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나폴레옹이 즐겨 인용한 격언. 나폴레옹이 좋아한 격언 중에 가장 참된 지혜는 의연한 결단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의 인생은 강한 힘과 단호한 결단력이 무엇을 가져다 주는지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나폴레옹은 몸과 마음을 오직 일에 바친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군대가 가는 길에 알프스가 가로막고 있다는 보고를 받은 나폴레옹은 그렇다면 알프스를 치워버리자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아무도 가까이 다가가지 않던 생플롱 고개의 길을 뚫어버렸으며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가능이라는 말은 바보들의 사전에서만 볼 수 있는 말이다. 나폴레옹은 무서움이 많지 부지런한 사람이었습니다. 때로는 한꺼번에 내면나 되는 비서를 채용하여 네 사람이 다 녹초가 될 정도로 부려먹은 적도 있습니다. 어느 누구든 적당히 대하지 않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엄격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영향을 받아 용기를 얻고 삶의 새로운 힘을 얻었습니다. 그러니 그가 이렇게 말할 만했습니다. 내가 진창에서 장군들을 만들어냈다. 사람이 출중해지려면 불굴의 의지로 노력하고 분투해야 하며 어느 분야에서든 게을러서는 결코 뛰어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을 부귀하게 해주는 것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지런한 손과 마음을 지닌 사람만이 수양과 지혜와 사업에서 발전을 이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노력과 열정을 잃지 않고 우리의 꿈과 목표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노력과 열정은 성공의 핵심이며 오랜 기간 동안 지속하는 노력과 열정은 결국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성공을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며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위해 최선을 다해 나아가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